지금 요렇게 주어지면 얘를 SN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돼. 그러면 이 합의 형태가 등비수열이라는 걸 알아야 되고, 그러면 이 합에서 등비수열의 일반항을 우리가 뽑아낼 수 있거든. Sn-Sn-1은 AN이다. 얘로 뽑아내야 되는데 우리가 이거 이미 등비수열인 걸 아니까 여기 있는 거에서 우리가 최대한 많이 뽑아내면 되거든. 여기 있는 애가 R이야. R이 2라는 걸 알아. 그리고 S1이 A1이 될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뭐가 중요하냐면 둘째 항부터 수열을 이루기 때문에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을 이루는지 안 이루는지 이거를 밝히는 게 중요해. 때로는 안 이루어질 수도 있거든. 자, 근데 요거 보면 지난번에 어떤 이야기를 해줬냐면 요렇게 되어 있을 때 A 플러스 B가 0이 되면 어떻게? 첫째 항부터 뭐라 그랬어? 등비수열이라고. 이걸 기억나야 되는데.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입니다. 어떻게 되면? 여기 A 플러스 B가 0이면. 자, 그러면 여기서도 맞춰줘야 되는데 여기 보면 얘 때문에 일단 안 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얘는 3하고 2 곱하기 2의 n제곱 이렇게 고쳐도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가 결국엔 6이고 마이너스 6. 어때? 얘가 성립이 되지, 그치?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인 걸 확실한 거야. 그러면 나는 여기서 S1을 구하는 거야. 1 집어넣으면 12에서 6 빼니까 아하, 첫째 항이 6이군요. 그럼 등비수열 이미 구한 거야. AN은 첫째 항이 6이고 공비가 2니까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를 쳐다봤더니 2K래, 2K. 그럼 어떻게 하냐면 여기 있는 n자리에다가 2K 집어넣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A2K는 6 곱하기 2의 2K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는 얘 등비수열이 이제 공비랑 첫째 항만 찾으면 되잖아. 그럼 여기 1 집어넣었을 때가 첫째 항이야. A2인데 당연히 A2가 첫째 항이라고. 1 집어넣으면 A2가 되니까, 그치? 그러면 A2는 여기 1 들어가면 어떻게 돼? 1 들어가면 2-2니까 아, 12군요. 이렇게, 그치? 첫째 항이 12. 그럼 공비는? 공비는 여기 K 빼고 여기가 공비가 된다고 생각하면 돼. 얘가 R이 된다고. 그럼 R은 4군요. 이렇게 하면 돼. 만약에 여기가 2의 3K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으면 R은 2의 세제곱 이런 식으로 잡으면 된다고. 알겠지? 근데 여기는 얘가 2K니까 공비는 4. 그럼 등비 얘는 뭐야? 누가 봐도 등비수열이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그러면 공비가 4니까 4 마이너스 1. 이때는 A2가 첫째 항이니까 12. 그리고 4하고 항의 개수 10개. 이렇게 되는 상황을 구해달라고 하는 거란 말이지. 자, 그러면 얘는 3분의 12니까 얘 약분하면 4가 되고, 그러면 결국은 4의 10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데 4를 분배하면 4의 11제곱 마이너스 4. 근데 4는 뭐야? 2의 제곱에 11 빼기 4니까 P는 22고 Q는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니까 뭐야? 18? 그치?